안녕하십니까. 아, 르호봇
로, 로, 저는 르호봇, 아, 십오 년이 됐, 십오 주년이 됐다고 하네요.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아.
시어 나가요? 아, 꼬였어요.
네. <laughs> 내가 쫄고 있어요? 아,
아, 사투리가 심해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무 떨려가지고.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니, 아니야. 자, 다시 할게요. 자, 레디, 액션!
어, 잠시만요. 처음부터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요?
예.
르호봇의 십오 주년 어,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보면은 긴 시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이기도 한데 앞으로도 어, 이렇게 저도 성장하고 발전을 해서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이 될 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fifteen years. Congratulations. Doing this business for fifteen years is not easy thing. 축하드립니다. 십오 주년. 정말 쉽지 않은 비즈니스인데요.
르호봇 비즈니스 센터 창립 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오 주년이 이렇게 많은 발전을 이루었듯이 앞으로 십오 주년 기대됩니다. 얼마나 많이 빛나는 발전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I'm thrilled to congratulate you on your fifteenth anniversary. What a fantastic time to celebrate. It's fifteen years. You've been doing a great job, and I'm thrilled to be able to share that with you here today.
항상 창업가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르호봇의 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서 든든한 러닝메이트가 되었으면 합니다.
십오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서른 개, 사십 개 많은 센터가 오픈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비즈니스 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백오십 년, <laughs> 이백 년 더 길게 좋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주년 축하드리겠고요. 어, 앞으로 무궁한 발전 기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I'm very pleased to be using the services that 르호봇 provides. Their office is very convenient. It doesn't require a huge deposit, and that's very helpful for a company like mine where we don't want to spend a lot of money on our operational costs as we get started. You can reduce your risk, reduce your upfront costs, and get started working on your business right away instead of uh, worrying about administrative things, administrative costs. I highly recommend 르호봇.
대표적인 부분이 networking day라고 생각을 하네요. Networking day, 공식적인 자리에서 네트워킹을 하면서 사람들과 어, 사업적인 부분도 공유하고, 특히 좋으신 점은 이 회사에서 좋았던 얘기들은 다른 회사에 공유를 해주시고요. 이 회사에서 도움이 될 부분들을 내 매니저님께서 또 다른 회사로 공유를 해주시더라고요.
르호봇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창업과 관련돼 가지고 뭐 법인 관련된 내용들, 세금 관련된 내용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도 르호봇에서 진행하던 뭐 법무, 세무 관련된 교육들을 이수하면서 나름의 이제 조금 더 주의 깊게 저희 시기에 맞춰가지고 주의 깊게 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할 수 있었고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구십팔 년도에 창업을 해서 이제 십오 년 동안 수많은 사업자들을 위해서 르호봇은 그동안 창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전문적 지식과 네트워크, 그리고 다양한 경험들을 공유하는 그런 플랫폼으로서 노력을 해왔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정말 바빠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도와줘야 될 때는 또 하나 방을 추가로 빌려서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딱 돌이켜 생각해 봤을 때, 아, 진짜 르호봇이 아니었으면은 저희가 시작을 어떻게 했고 이것을 키워나갈 수 있었을지, 음, 조금 잘 <laughs> 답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정말 필요한 때에 필요한 서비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르호봇 열심히 응원하고 멀리서 지켜보면서 항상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금 때문에 상품 출시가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르호봇에서 기술보증기금과 함께하는 저금리 대출을 진행하였고, 진짜 간편한 간략한 절차만으로 저는 오천만 원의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정보를 제공해 주신 르호봇에 감사드립니다.
저를 믿고 그리고 저희 르호봇을 믿고 어, 지금까지 길게 계시는 대표님들을 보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서비스로 대표님들에게 보답하고 싶습니다.
르호봇센터를 이용해주신 입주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편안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봇이 지금 십오 주년까지 이렇게 이어올 수 있었던 건 입주자분들이 가장 큰 도움을 주셨다고 생각하는데요. 기대에 부응하는 르호봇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르호봇에 있는 모든 식구들 어, 정말 감사하고 전국에 어, 여러 지부가 있고 지점이 있는데 그곳에 있는 모든 입주사들 어, 감사드립니다.
르호봇에 들어와 계신 만큼 저희를 많이 활용해 주시고 저희를 통해서 꼭 성공하셔서 저희를 독립하셔서 더 큰 회사가 돼주시고 저희의 좋은 레퍼런스가 돼주십시오.
이제 지나간 십오 년 르호봇은 국내에서 최초의 그리고 최고의 인큐베이터로 우뚝 섰지만 이제 향후 십오 년 새로운 창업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성공의 파트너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